이번에 눈물의 여왕에서는 전재산이 묶여버린 홍씨 일가의 용두리 생활이 코믹하게 펼쳐졌는데요. 이 와중에도 현우와 혜인의 로맨스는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. 혜인은 현우의 방에서 오래전 잃어버린 자신의 엠피쓰리를 찾게 되는데요. 현우는 학창시절 첫눈에 반했던 여학생이 혜인이라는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습니다. 결혼한 지 삼 년 차인 이들에게도 아직 서로에 대해 모르는 것 투성이인 듯 하네요. 혜인은 자기가 잃어버린 엠피쓰리를 현우가 가지고 있는 걸 보고 운명이 아닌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. 혜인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현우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. 갑자기 예상치 못한 불청객이 두 사람 사이에 끼어들고 맙니다. 퀸즈를 집어삼킨 은성은 사라진 혜인을 찾아다니기 시작합니다. 그러다 혜인이 시한부라는 충격적인 사실과 마주하게 되는데요. 은성의 목적은 모솔이와 달리 퀸즈가 아닌 혜인이었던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은성 정도의 능력자라면 굳이 퀸즈를 노리지 않았을 테죠. 아무래도 모솔이가 퀸즈에 집착하는 숨겨진 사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은성은 자신의 진짜 목적인 혜인을 위해 모솔이와 맞서게 되는데요. 은성은 혜인을 살리기 위해 그녀의 보호자가 되려 합니다. 그가 홍 회장을 납치한 이유는 아마도 혜인과 거래를 하려는 것 같은데요. 혜인은 홍 회장을 지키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은성과의 결혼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현우가 가만히 두고 보지만은 않겠죠. 아무래도 오늘 밤에는 현우의 홍 회장 구출 작전이 이어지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